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스마트 대한민국 중소벤처기업부 박영선입니다. 이 중소벤처기업부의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편성은 혁신 벤처와 스타트업이 중심이 되는 글로벌 디지털 강국 도약을 위해서 비대면 시대를 선도하는 소상공인과 중소벤처기업의 디지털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됨에 따라서 오프라인 상점 위주의 영업에 익숙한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또 대내외 여건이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중소벤처기업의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긴 합니다만은 수출은 팔월 이십칠일 잠정 집계로 봤을 때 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하는 그러한 그 수치를 보이고 있어서 전년 대비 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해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중소벤처기업부의 수출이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코로나 시대, 온라인 비대면 경제 시대가 우리 생활에 이미 깊숙이 들어온 상황을 직시하고 소상공인의 온라인 시장 진출과 중소벤처기업의 비대면 디지털 기술 개발이 가속화되도록 모든 정책 역량을 집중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경제로의 급격한 변화에 대응해서 소상공인과 중소벤처기업의 디지털화와 비대면 분야 혁신, 벤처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정책에 예산을 집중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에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이 정-, 경제위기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안정적인 경영을 해나갈 수 있도록 하는 데에도 중점을 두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 전체 규모는 이천이십 년 본예산 십삼조 삼천육백사십억 원 대비 삼조 구천팔백오십삼억 원이 늘어난 십칠조 삼천사백구십삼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을 주요 분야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디지털 경제로의 급격한 변화에 따른 스마트 대한민국을 위해서 스마트 제조 인프라 구축, 소상공인의 디지털화와 제조 혁신, 기술 개발 지원 예산을 대폭 반영하였습니다. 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벤처기업의 디지털화 예산은 지난해 일 점 구조 원 대비 삼천억이 늘어난 이조 이천억의 규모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 공장 보급 사업의 정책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서 보급, 고도화, 활용, 사후 관리로 스마트 공장의 단계별 지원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스마트 공장 보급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만 사천 개 공급을 목표로 추진을 해서 고도화를 위해서는 에이아이 파이브지를 활용해서 실시간 제어가 가능한 고도화 공정, 그리고 데이터 공유를 통해 가치사슬 기업 간 협업이 가능한 클러스터형 공장을 신규로 추진합니다. 활용 단계에서는 스마트 공장에서 나온 제조 데이터를 수집 분석해서 솔루션 개발에 활용을 하고 제조 데이터 이용에 따른 수익 창출도 가능한 마이 제조 데이터 체계가 가능하도록 클라우드 기반의 제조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이를 통해서 제조 데이터 주권 확보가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제조 데이터 플랫폼 구축은, 어, 전 부처에서 가장 먼저, 어, 중소벤처기업부가 시행하는 것으로, 어, 특히 이 데이터 저장과 데이터 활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 운영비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벤처기업들에게 많은, 어, 도움이 될 것으로, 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공장 사후 관리는 그동안 보급된 스마트 공장을 대상으로 맞춤형 현장 점검 등을 통해서 솔루션 업그레이드, 핵심 소모품 교체 등을 지원하도록 하였습니다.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시기에 대형 유통업체는 큰 자본력과 시장 지배력을 기반으로 신식, 신속한 디지털 전환이 가능한 반면 소상공인 자영업자는 하루 매출에 집중할 수밖에 없고 추가적인 투자도 불가능해서, 어, 빠른 디지털 전환이 어렵습니다. 소상공인의 디지털화를 지원하기 위해 상권 정보 시스템의 고도화, 온라인 시장 플랫폼 강화, 교육, 컨설팅 등 다양한 사업을 증액하였습니다. 먼저 상권 정보 시스템을 민간 데이터를 포함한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고도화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서 매출 예측, 상권별 업종 집중도 분석 등에 대해서 에이아이 기반 컨설팅이 가능해지며, 나아가서는 유사업종 과밀화 해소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유사업종 과밀화 해소 문제는 우리나라 자영업이 갖고 있는, 어, 매우 그 풀기 어려운, 어, 그동안의 난제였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러한 난제를 상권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앞으로, 어, 좀 해소해 나갈 계획입니다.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을 두 배로 확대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예산은 삼백십삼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은 칠백삼십사억 원입니다. 이 예산에 따라서 온라인 진출 교육, 컨설팅, 온라인 채널 입점 등을 강화하고 live commerce 플랫폼 운영, 또 플래그십 스토어 등 인프라 구축도 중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온라인 유통은 산골, 산골 상점의 세계화가 현실이 되는 시장이므로 전통시장에 디지털 매니저를 파견해서 전통시장 제품의 온라인 진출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대면 라이브 방식의 디지털 판매 방식을 도입해서 K-세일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구축한 대한민국 동행세일과 크리스마스 마켓 행사를 소상공인의 내수 촉진 방안은 물론 해외 수출까지도 염두에 두고 내년 여름, 겨울에도 지속적으로 추진합니다. 아울러 소상공인 제품을 K-세일을 통해서 세계로 수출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디지털 경제 전환에 따른 제조 혁신 기술 개발을 중심으로 연구개발 알앤디 예산을 이십 년 대비 이천사백사십칠억 원, 십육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일조 칠천삼백삼십일억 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정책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알앤디 예산 지원 체계를 전환했습니다. 먼저 사회 문제 해결, 연구 인프라 공동 이용 등 개별 기업 지원에서 프로젝트, 생태계 중심으로 사업을 확대하고 여기에 더해서 시장 선도 기술 확보 등 성숙 단계에 있는 중소기업 연구 개발 예산을 확대해서 성장 전 주기, 그러니까 초기, 도약, 성숙 단계의 지원 체계를 공고히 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중소벤처기업의 디지털화와 비대면 분야 육성을 위한 연구개발 예산을 집중 반영하였습니다. 특히 빅데이터, 에이아이, 스마트 센서 등 스마트 기술을 실제 현장이나 제품화에 활용하는 사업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디지털 비대면 분야 중심으로 중소기업들이 기술 개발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해외 원천 기술 이용, 해외 규격 인증 등 사업을 증액해서 향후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지난 팔월 발표한 벤처기업 고용 도-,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벤처기업의 총 고용은 우리나라, 어, 사 대 그룹 수준인 육십육만 팔천 명이고 이 중 비대면 벤처기업의 고용 증가율이 대면 벤처기업의 세 배 수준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비대면 분야 벤처 스타트업 육성 예산을 대폭 증액했습니다. 작년에 일 점 삼, 올해 이천이십 년 일 점 삼조 원에서 내년도에는 이 부분 예산이 오천억 증액한 일 점 팔조 원으로 늘어납니다. 비대면 분야 창업 벤처기업 육성을 위해 집중 투자 환경을 조성하고 글로벌 진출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비대면 분야 벤처기업의 투자 여건 개선을 위해서는 모태조합 출자 예산 구천억 원을 반영하고 이중 비대면, 바이오, 그린 분야 혁신 벤처기업 지원을 위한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를 이천이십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일조 원 규모로 조성할 계획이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조 원 규모로 키울 계획입니다. 창업 벤처기업의 글로벌 진출 지원을 위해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등 글로벌 기업이 참여하며 지원 기업 선정 단계부터 사업화 지원, 해외 시장 진출까지 지원을 하게 돼서 국내 스타트업의 글로벌 진출 유니콘 기업으로의 성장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K-스타트업 브랜드를 활용해서 씨이에스 등 해외 전시회에 참여하는 국내 창업 기업을 지원하고 대기업 선배 벤처 등이 제시하는 에이아이 과제에 대해서 국내 스타트업이 해결하는 대스타 해결사 플랫폼이 정책화되도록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 대스타 해결사 플랫폼이 정책화되면 지금까지 우리나라 재벌 대기업들이 에, 지속적으로, 어, 함께 해왔던, 어, value chain, 어, value chain의 버-, 변화가, 어, 일어날 것으로, 어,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재택근무, 화상회의 등 비대면 서비스 바우처를 플랫폼을 만들어서 기업당 사백만 원 수준으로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육만 개 기업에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비대면 솔루션의 공급뿐만 아니라 창업 벤처기업이 대부분인 비대면 솔루션 시장의 활성화도 함께 도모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 비대면 분야의 솔루션 공급은 현재 재택근무와 관련해서, 어, 많은 기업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린 분야 글로벌 혁신기업 백 개 육성을 위해서 환경부와 협업으로 연구개발과 사업화 등을 패키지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친환경 그린 기술을 접목하고 주거, 문화, 정주를 포함한 스타트업 전용 입주 공간을 조성해서 지역의 그린 벤처 기업 중심의 개방형 혁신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셋째, 기존의 지역경제 기반 골목상권 등의 경제 활력이 되살아나 지속될 수 있도록 경제 활성화, 인프라 구축 등의 사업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이 부분에는, 어, 올해 구천억 예산에서 이천억 원이 늘어난 일조 천억의 예산이 배정돼 있습니다.
지역의 오래된 점포와 공방이 지속적으로 골목 상권의 중심 가치로 유지되고 골목 관광 상품으로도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백년 가게와 백년 소공인을 정책화하고 경영 컨설팅, 판로 개척, 홍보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골목 경제에 활력을 주기 위해 지역의 구상권 인프라 재생 사업인 상권 르네상스 사업을 확대해서 신규로 여섯 곳을 더 지정을 하고 지역문화 기반 아이디어 창업 지원 사업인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도 확대해서 반영하였습니다. 지역경제 기반 활성화를 위해 규제자유 특구를 미래혁신 분야의 지역 중심으로서 키워나갈 계획이며 특구 추가 지정 등 지원을 가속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기존 중소기업 밀집 지역의 활력 제고를 위해 혁신 벤처 앵커 기업과 공동으로 중소벤처 스마트 혁신지구 두 곳을 지원합니다. 혁신지구에는 스마트화 공동 플랫폼, 스마트화 물류 시스템 등 스마트 인프라를 구축해서 새로운 중소기업 스마트화 집적단지로 만들 계획입니다. 넷째, 어려운 대외 여건 상황을 고려해서 수출 중소기업, 해외 진출 창업, 벤처기업의 해외 진출 기반 및 역량을 강화하도록 관련 사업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어, 이 부분은 올해 이천삼백억에서 내년에는 삼천억으로 예산이 증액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스위스 메이드와 같이 국가대표 브랜드 K의 지명도를 높이기 위해 브랜드 K 해외 출원 사업, 국내외 플래그십 스토어 등 브랜드 K 육성 및 관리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수출 중소벤처기업의 역량 강화와 비대면 수출 지원을 위해서 K방역 성과에 따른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수출 바우처, 전자상거래 진출 등을 확대 지원합니다. 다섯째로는 경제의 불확실성 증가에 따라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 대한 융자와 보증 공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편성했습니다. 이 부분 예산은 올해 칠 점 팔조 원에서 십 점 구조 원으로 크게 확대됩니다. 융자는 이천이십 년 본예산 대비 이조 사천억 원이 증가한 구조 삼천억 원 규모를 반영하였습니다. 소상공인 융자는 이천이십 년 본예산 대비 일조 삼천억 원이 증액된 삼조 육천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융자는 이천이십 년 본예산 대비 일조 천억 원이 증액된 오조 육천구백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보증은 향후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 대비하여 보증기관의 재정을 보강하고 충분한 보증 공급 여력을 확보하도록 편성하였습니다. 기술보증기금 출연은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팔백억 원이 증가한 사천오백억 원을 편성하였으며, 신용보증기금 출연은 이천이십 년 대비 천구백억 원 증가한 사천육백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추세에 맞추어서 소상공인과 중소벤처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뒷받침하는 선제적이고 종합적인 정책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창업 벤처기업들이 세계가 주목하는, 어, 페이스북과 같은, 어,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하도록 지원을 하고, 대한민국이 벤처 사 대 강국으로 자리매김해서 혁신 벤처 스타트업이 주역이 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